안녕하세요. 서강대의 멋쟁이를 가리기 위한 서강
멋쟁이. 예.
입니다.
네.
오늘은 서강TV의 자칭 타칭 최고의 패션 피플 두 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칭 인간 무신사 <laughs> 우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강TV 앙드레김 김시원입니다.
네, 두 분 스타일이 딱 봐도 굉장히 정반대이신 것 같은데 오늘의 룩과 원래 평소 패션 스타일이 어떤지 좀 간단하게 태경 씨부터 설명해 주세요.
아, 저는 요즘 막 blokecore, balletcore 이런 게 유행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타봤는데 이 다음에는 막 오피스코어 이게 유행한대요. 그래가지고 막 제 기준 한번 꾸며봤습니다.
시원 씨 평소에 어떻게 입고 다니시죠?
저는 평소에 입는 대로 입었고요. 그냥
고릴라네요. 자아상인가요?
귀여운 옷을 좋아해서 고릴라 옷 입었습니다.
네. 네.
고릴라가 잘 어울리세요. 반려 고릴라 같아요.
칭찬인가요 혹시?
하지만 오늘 선발한 서강 멋쟁이가 되기 위해서는 본인만 잘 입으시면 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꾸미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꾸미는 능력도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두 분이 각자 한 사람씩을 맡아 주제에 맞게 그 사람을 코디해 주실 겁니다. 바로 이제 모델분들 불러볼까요? 모델들 들어와요.
들어와주세요. 우와, 잘생겼다.
그러면 모델분들도 한번 자기소개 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랭킹에 올라온 것만 입고 다니는 장현진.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Simple is best. 굉장히 단순한 걸 추구한 서영준이라고 합니다.
네.
와,
두 분 다 무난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오늘 얼마나 화려하게 변신시켜줄지 기대가 되네요. 첫 번째 라운드의 TPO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전 11시 수강 신청 실패 후 강의실에 찾아가서 빌럿 무조건 성공하는 룩을 찾아와서 모델분들에게 입혀주시면 됩니다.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뭐 빌러 해보셨어요?
저 한일 빌런 했다가 망한 거 보셨잖아요.
그 찢으셨잖아요 그거.
좀 꾸겼죠.
제한 시간 3분 내에 옷을 저기서 찾아와 주시면 됩니다. 시작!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비키세요 이거. 아니 제가 하실 거예요. <laughs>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 맞겠지? <laughs>
<laughs> 맞아요.
빌럿 할 때 원래 이렇게 신발 같이를
일단 던져보실래요?
아니 약간 한눈에 보여야 되잖아요.
아, 눈에 띄어야 돼서?
그래, one of kind면 안 돼.
아,
근데 꼭 여기 있는 걸 쓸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럼 뭐 입고 계신 것 봐주실래요?
지금 뭐 하세요? 죄송한데.
안 하는데.
안 닿는 해줘야겠다. 오! 찢어진 거 아니에요?
어디 축제 가시나 봐요.
질 수 없지 나.
아니, 따라하지 마세요.
아, 뭐 안 보이긴 하시던가. 오, 귀엽다 귀엽다.
다 챙겨 오셨나요?
네.
자, 그러면 코디분들이 가지고 온 옷을 모델분들 갈아입고 와주시면 됩니다.
네.
와. 네, 지금 두 분이 이렇게 입고 와주셨는데 정말 두 분 다 너무 충격적인 비주얼인데 어떤 룩인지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저는요, 빌넛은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독보적으로 교수님 눈에 띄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화려한 컬러감을 사용했고요.
화려하네요.
그리고 자, 빌넛의 의미가 뭐죠?
빌어서 너타죠.
네, 손으로만 빕니까? 아니죠. 벗어주세요. 자, 발로도 빌 수 있게.
아, 손과 발이 그냥 아주 그냥.
네, 자, 더블 빌넛이 되는 겁니다. 그럼 교수님이 얼마나 간절하면 아실까요? 네, 제 룩 설명 끝났습니다. 한번 빌어주세요.
아, 너무 간절해 보여. 눈물 날 것 같아.
자, 어디 한번 설명해 보시죠.
의심할. 이제 시원 씨 룩 설명해 주세요.
저는 일단 화려한 바지로 교수님을 약간 환각 상태로 만들어 버린 다음에 이제 서강대 후리스로 이제 애교심을 드러내고 이걸로 이제 학구열 뿜뿜을 드러내고요.
근데 경제학과 맞나요?
아니, 이거는 네.
교수님이? <laughs>
그 다음에 필살기가 있어요. 필살기는 후리스를 열어서
아이씨, 뭐죠 그게?
청년 서강 애교심을 드러내는, 아니.
아, 아니 코르셋인가요 혹시? <laughs>
이렇게 이제 학구열 뿜뿜을 드러내는 룩입니다.
아,
네, 서강대 교수님께 제대로 아주 어필을 해보고자 하는 룩인 것 같네요. 그럼 저희 이제 투표를 받을 건데 저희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투표에 더 적절한 룩이 뭔지 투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잠시만요. 제가 떼서 찍을게요. 아, 나 겁나 현타.
근데
찍었습니까? 맞아, 다시. 좋아.
왜?
이게 뭐야?
잘 찍었지?
아니, 이거 사진가는 사기친 거잖아, 이거는.
다 찍으셨나요?
오케이. 네.
그럼 저희가 이걸 투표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 무조건.
네, 1라운드는 지금 투표 중에 있고 이제 2라운드 TPO를 말씀해 드릴게요. 2라운드는 오후 5시 강의 끝나고 교수실에서 교수님과의 면담 후 1위 포차 가는 룩입니다.
예?
중간에 갈아입을 시간 없어요.
갈아입을 시간 왜 없어요? 화장실 가서 갈아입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안 돼요. 화장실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왜 안 돼요?
지금 나 기다리고 있어. 지금 모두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옷 갈아입을 시간은 없고
아, 근데 어떤 일일 포차예요?
어떤 일을 포차?
무슨 과예요?
무슨 과예요? 이게 중요해요. 무슨 과예요?
일단 여대예요.
아, 여대. 근데 여대인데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가는 거?
여대. 친구들이랑 같이 가는 거, 남자인 친구들이랑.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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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이제 또 제한 시간 3분을 드릴 테니 저기서 또 옷을 골라와서 멋지게 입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
아, 나 진짜 모르겠어 이제. 아이디어 고갈.
저 죄송한데 영준 씨 그거 벗어주시면 안 돼요?
네?
가서 저 이거 쓸 거여가지고 벗어주세요.
아, 인기 많네 저.
조심히 벗어주세요.
오, 바지가 예쁘네요. 오.
아주 화려하네. 교수님 아주 싫어하시겠는데?
교수님이 땡 나랑 면담하는데 별표 바지를?
나를 꼬시려는 건가 자네?
저는 끝인 것 같아요.
근데 교수님과 면담하는 거 맞아요?
제 타게요?
네.
교수님 깜짝 놀라시겠는데?
설마요.
네, 두 분 다시 이 옷으로 환복하고 나와주세요.
갈아입고 오시죠.
고고싱!
고고싱.
Left cheek, right cheek, left cheek, right cheek.
네, 저는 일단은 단정함을 포기했습니다.
그죠?
사실.
네.
일단 그래픽이 매우 화려하잖아요. 이건 단정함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너무 과해서 하는데 이것도 나를 교수님이 보기에는 자네 지금 면담을 오는데 지금 이렇게 화려하게 입고 와도 되나?
그러니까 왼쪽 친구와 비교하니까 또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철학과 교수님
그래서 만약 교수님이 뭐라 해 그러면 이곳은 의미가 있습니다. 교수님을 처음 뵌 지 96일.
96일?
교수님이 자네 나를 처음 본 순간을 <laughs> 기억하고 있었던 것인가? 하면 감동을 먹는 거죠. 그리고 이제 1일 포차 갔어. 1일 포차 하는데 이제 막 합석을 해. 합석을 할 수 있잖아요.
해야죠, 해야지, 해야죠.
그럼 이 96은 뭐예요? 이제 하는 거예요. 자, 9랑 6으로 이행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
네?
9,
9분밖에 안 봤지만 60 난다 너.
6.
진짜 꽤나 많은 여성들의 마음을 훔칠 수 있겠네요. 저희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네, 잘 바꿔요. 이제 시원 씨.
저는 사랑 앞에서 교수고 뭐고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헌팅을 갈 때는 이런 핑크색 화사한 티셔츠와 이제 내 마음속에 별이 되죠 하고 이 별 바지를 매칭해봤고 팔찌까지 레이어드 시켜봤습니다.
오.
이 그래픽은 아무 의미가 없나요?
그래픽이요?
네.
읽을 수 있으세요?
네.
슬로우.
자, 그럼 이제 아까처럼 사진 찍어서 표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많아.
이게 맞아. 아니.
주머니에 이쪽 주머니에 손 넣어봐.
널 생각한 게
아니, 좀 더 이렇게 약간 손 이렇게 벌려줘.
이거 이거.
이렇게 벌려다.
3라운드의 TPO를 발표하겠습니다. 새벽 4시 하드락 밴드 공연 후 종갓집 3대 독자 결혼식 사회 보러 가는 룩.
장남인가요, 차남인가요?
3대 독자.
독자 모르세요?
아, 맞네. 아, 근데 맞네.
독자.
그 1위는 독자가 아니에요.
Sorry. Sorry, sorry.
자, 바로 이제 가져올까요?
네.
준비 시작.
어떻게 해야 되지?
나와.
저리 가세요.
하드락.
옆에서 펼치시면 안 돼요?
아니 비친다.
이게 끝이에요?
끝났습니다. 네.
오.
마무리.
벨트까지. 미대분들 입고 와주세요.
벨트는 목에 차죠. 토커는.
네.
세 번째 라운드 룩까지 완성시켜 봤는데요. 이번엔 좀 너무 개성이 넘쳐요, 지금. 그럼 태경 씨 먼저 룩 설명해 주세요.
<laughs> 일단은 하드락 하면 전 일단 약간 black and white 그리고 약간 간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블루로 포인트를 줬어요. 왜냐, 얼굴을 봐라.
블루.
내 <laughs> 노래 부르는 이 표정을 봐라. 이 감정을 심취해 봐라.
나만 봐라.
네, 이제 하드락 공연했어요. 이러고 이제 변신해요. 변신.
네, 변신, 변신.
변신. 자, 이거 입어주세요. <laughs> 목줄 풀어. 이거 목줄 어떻게 풀어?
목줄이
잘 풀어지네.
왜 이렇게 길어요, 지금?
이게 맞나요? <laughs>
둘이 정다워 보이네요. 네.
자, 그리고 설명할게요. 단정하죠. 이게 종갓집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의 정서를 담아서 약간 임금님 모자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못, 네.
엣지 있게 그냥.
엣지 있게 종갓집. 자, 나의 예절을 보아라. 나의 이 조선시대 효의 정신을 보아라. 로 가겠습니다.
저는 일단 목걸이도 레이어드하고 여기다 이렇게 치렁치렁 달아서 멋있는 느낌을 표현했고, 이제 black and white로 저는 컨셉을 정해서 하드락 밴드에 걸맞은 옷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종갓집을 가서는 이제 3대 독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러면 할아버지, 아빠, 아들 이렇게 3대째 핏줄이 내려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핏줄을 여기 표현했습니다.
아! 그 숫자 3!
네, 이 할아버지 핏줄, 아빠 핏줄, 결혼하신 아들 핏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결혼 가는 친구를 보면서 약간 서글플 수도 있으니까 눈물을 가리는 용도로 쓰고, 네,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할아버지가 반바지 보고 쓰러지시면 어떡하지?
괜찮아요. 할아버지도 요즘 MZ 문화를 좀 사랑하셔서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 저렇게?
아니 근데 현진아, 너 지금 진짜 그 자세?
먹어야 될 것 같아.
와, 진짜 퍼펙트. 네 옷이랑.
나 근데 진짜 우기면 같아 지금.
진.
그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옛날에 세 번째 라운드 모두 투표를 받아봤는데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주 기대가 되네요. 태경 씨 이기실 것 같아요.
아니 뭐 저는 보시면 알잖아요. 어? 이 별처럼 저는 승리할 수 있을 거라 다짐합니다.
시원 씨는?
패션을 아는 사람이라면 저한테 투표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 두 분 다 아주 자신만만한 모습 보기 좋습니다. 누가 승리했는지 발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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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첫 번째 라운드 40대 60으로
아, 나네.
시원님이 승리했습니다.
아니 이게 왜? 아니 왜? 아니 왜?
발냄새 날 것 같더라고, 사진 보니까.
<laughs>
그럼 두 번째로 이건 좀 압도적으로 한 팀 이겼는데 23대 77로 혜경 씨가 승리했습니다.
브라보. 오, 오 예.
말이 안 되는데?
개방의 개봉박두.
영박두.
개봉박두. 자, 승자는 이것도 압도적으로 27대 73으로 혜경 씨가 승리했습니다.
와. 세상에 패션을 모르는 사람이 더 많나 봐요. 어쩔 수 없죠 뭐.
네. 그럼 오프닝 때 제가 말을 깜빡했는데 어마어마한, 정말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진짜 선물. 이거 진짜 서강
명품이야.
명품이야?
멋쟁이만이 소유할 수 있는 바로 서강 멋쟁이 배지입니다.
롤렉스 롤렉스.
와, 진짜 이것만 아니에요.
형아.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둘 중에 누가 멋쟁이?
당연히 근데 코디를 해주신 분이 멋쟁이죠.
형아 찐난데.
이것만이 아니죠, 선물은. 모델로 힘써주신 영주님에게 princess 목걸이, 귀걸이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와.
어디든 블링 블링하게 다녀라.
우와. 와.
어디든 꿀리지 마시고.
와, 이게 낫다 그래도.
그리고 아니, 세경 씨 아직 더 있어요.
더 있다고요? 안 바꾸는데.
제 이곳 이 서강대 공주 왕자 세경 씨 공주놀이 왕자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공주놀이 왕자 세트.
우와.
왕자를 세트로 주는 거예요?
쓰고 해도 되나요?
아, 네, 착용해주세요.
네, 일단 정말 영광이고요. 이제 앞으로 저의 패션을 다들 서강 멋쟁이니까 다들 지켜봐 주시고 시원 씨 좀 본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